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부동산 티비 구독돌입니다. 아, 이 산에 전기가 쫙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문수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는 임야인데요. 여기서 가장 핵심은 뭐냐? 여기가 천오백 평 정도 되는데요. 이거를 지금 과수원 인허가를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개간을 하고 여기에 심어야 되는 나무를 딱 심고 나면은 울주군청에서 바로 과수원으로 지목이 바뀌면은요, 여러분은 과수창고 관리사도 지을 수 있고 그린벨트인데 옆에 쪽에 물도 있습니다. 문수사 올라가는 입구 쪽에 주차장 요번에 새로 싹 했는데 바로 옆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앞에 있는 이 길을 보고 있는데 이거는 옛날부터 있던 두서로 왔다 갔다 하는 옛길입니다. 이 옛길이라면 완전히 되게 오래됐겠죠, 여러분들. 그런 옛길이고, 뭐 대략 한 천구백오십 년이나 사십 년 이쯤에는 여기를 다 논농사를 지었던 곳입니다, 여러분들. 그래 제가 이제 보면 이렇게 평평하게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딱 되어 있거든요. 그 부분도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해요, 여러분들. 이런 땅 잘 안 나와요. 야, 그린벨트에다가 뷰가 박살납니다, 여러분들. 직벽 딱 있고 위쪽에는 문수사가 딱 있고 여기는 문수사 주차장이 딱 있고 딱! 딱 죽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여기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처음 보셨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궁금하시면 좌측 상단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전국에서 매물 접수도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일단 주변 뷰 한번 보시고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좋은 집 찾기 힘들죠. 즐거운 부동산 해결해줄게. 신속하고 깔끔하게 완벽한 마무리 약속해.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전국 어디든 달려가 너의 꿈을 함께 찾아. 즐거운 부동산 구독해요.
연락주세요 언제든지.
여기는 울산광역시 울주군 청량읍 율리 지목 임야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입니다. 면적은 정확하게 천오백 평입니다. 그리고 과수원 개간 허가를 받아놓은 토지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매매가 나갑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 현장에 딱 오시면은요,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거예요. 자, 끝에 보면 여기 나무에다 흰색 줄이 쫙 꺼져 있고 저쪽에 흰색 줄이 꺼져 있죠. 이 땅 포함입니다. 지금 현재 이 현황길 포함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자, 저 위쪽에 여기, 여기에 주차장이 다 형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이제 문수사 올라가는 쪽이고, 여기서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예, 여러분들이 잘 아는 국수집들이 많은 그쪽이십니다. 자, 요 길도 포함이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바로 이렇게 딱 내려오면 됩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쭉 해서 백삼십 미터 조금 더 됩니다. 백삼십 미터 조금 더 되고, 여기가 단차가 이렇게 하나 있고 그 위에 단차가 하나 있어요. 그럼 그쪽에서 평평하게 내려가 직벽으로 밑으로 내려가는데 저기에서 이제 물이 발원합니다. 물이 이제 여기서부터 물이 쫙 흘러내려가는데 밑에 쪽으로는 사방지 사업을 해놨더라고요. 물이 쫄쫄쫄쫄 흘러내려가니까 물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전봇대 있고 통신선까지 지나간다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요 부분 이 땅 다 포함이라는 거 이렇게 포함입니다. 그 나무가 여기 있고 저 밑에 나무 있죠? 그 밑에 나무 있는 데까지부터 해서 직선으로 예, 쭉 해갖고 요렇게 해갖고 요렇게입니다. 직사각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옛날부터 논농사를 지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예. 여러분 이거 개간 허가까지도 받아놓고 이 벌목 허가까지도 주인이 다 받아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벌목도 당연히 하면 가능합니다. 그래갖고 여기 깨끗하게 정리해서 감나무 팔십팔 주를 심으면 꼭, 그리고 여기 이제 요런 부분 정리를 해갖고, 예, 측구하고 납하고 물하고 연결해갖고 해놓으면은, 예, 요거 바로 과수원으로 바뀐다라는 거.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과수창고 지을 수 있고 관리사도 지을 수 있고, 그러면은 요새 사람들이 유행하는 헉, 고라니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요새 유행하는 체류형 쉼터보다는 훨씬 더 효과가 더 좋지 않겠나. 이 주변은 다른 사람들이 개발도 안 되니까 나만이 일에 힐링하는 공간에서 쓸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끝에는 여기입니다. 저 나무 색깔 표시 나시죠? 예, 요렇게입니다. 요렇게 표시가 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있고 요렇게 쭉 내려갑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은, 자, 여기가 단차가 여기 있고, 여기 또 밑에 단차가 있고, 그 밑에 또 단차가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요거를 다 깎고 이래 나면은 여러분들 이거 그 경사면이 이게 대략 한 칠 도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표시나죠? 요렇게 논농사를 지었던 거. 그 다음 단차 여기 표시나고, 그 다음에 표시나고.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나무 보면은 나무에도 이렇게 다 붙여져 있습니다. 이거 벌목 가능하다고 해서 다 붙여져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방향하고 위치 참 좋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자, 여기 나무 색깔 표시 나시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여기 평평하잖아요, 여러분들 보면. 네, 거기다 여기 길도 물고 있다라는 거, 이렇게. 네, 이렇게. 저 위에가 조금 까갖고 깨끗하게 만들어 놓으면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로 내려가면은요, 여러분들, 여기로 쭉 길 따라서 내려가면은 이 두서가는 길이 나오는데요. 예, 울산 여기 울주군청 조금 지나가지고, 예, 차가 새로 뚫렸거든요. 여기 터널 바로 밑에 쪽에 여기 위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쪽에서 바로 돌아오면은 좋은데 그쪽에 이제 내려가는 길목이라서 그건 안 된다라는 거. 볕 잘 들고 위치 좋죠, 여러분들. 소나무 별로 없습니다. 당연히 벌목허가 받아놨기 때문에 다 깨끗하게 정리해가지고 과수원으로 딱 바꿔놓으면 위치는 진짜 좋습니다. 울산 시내에서 바로 여기 위치도 가깝다라는 거, 거기까지 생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요거 지금 딱 구입하셔갖고 이 겨울쯤에 이거 벌목 싹 하고, 이 참나무도 이거 팔면 돈 좀 되겠네요, 여러분들. 그거는 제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정확, 여러분께 확실하게 답을 못 드리겠네요. 참나무가 굵직굵직합니다. 예, 참나무가 진짜 많네. 예. 저쪽 끝에 보면은 저쪽 산에서 내려오고 이쪽 산에서 요렇게 물이 이쪽 따라서 쭉 흘러 내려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 저쪽 밑에 쪽에 가면은 저 사방지 사업에 가고 물 흘러 내려가는 소리가 잘 와요. 예, 여기도 이제 끝에 쪽으로 가면 물 흘러가는 소리는 당연히 들려옵니다. 예, 여기 요렇게 평평한 부분, 여기 약간 높아갖고 여기서 평평합니다. 평평해서 제일 끝에 쪽에서 직벽으로 딱 떨어진다는 겁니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경사 있고 여기서 평평합니다. 요렇게. 자, 요렇게 돼 있습니다. 잘 보셨죠, 여러분들? 자, 요렇게 제가 보여드립니다.
자, 요렇게 보여드렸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 아, 진짜 울산에서 가깝고, 아, 평수도 좋고 과수원을 딱 만들어서 개간해 갖고 활용하시면서 뭐 친구분들 불러갖고 여기서 아이고야 그냥 캠핑처럼 활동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울산하고 이렇게 도심지에 있는데 위치도 좋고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됩니다. 현장에 와보시면은 아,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야, 괜찮다, 뷰도 좋다, 위치도 좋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 울산광역시 울주군 청량읍 율리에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과수 허가받아 놓은 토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쪽 끝에 보면 전봇대 두 대 있어요. 하나는 전기, 하나는 통신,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땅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 부동산 티비의 구독돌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